안녕하십니까. 하나금융경영연구소 박지홍 수석연구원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2017년 하반기 할부금융 리스산업 전망입니다. 우선 할부금융 리스산업 동향 및 부문별 전망을 살펴보고 주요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해 할부금융 취급 실적과 리스 실행액은 상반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동차 금융의 비중이 90%를 상회하는 할부금융의 경우 자동차 개별 소비세 인하 종료에도 불구하고 수요와 공급 확대에 힘입어 2015년 대비 약 16% 성장했습니다. 반면 자동차 금융의 비중이 70% 정도를 차지하는 리스의 경우 디젤 게이트의 여파로 인해 수입차 판매가 처음으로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였으며 오토리스 실적 또한 역성장했습니다. 리스 실적 내 비자동차 금융 부분도 설비 투자 부진 등으로 실적 감소가 이루어짐에 따라 전체 리스 실적은 2015년 대비 약 9% 감소했습니다. 2017년 하반기 할부금융 및 리스 시장은 정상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할부금융의 경우 수요와 공급 확대 등으로 인해 성장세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되며 지난해 역성장을 기록했던 리스의 경우 수입차 판매가 다소 회복될 것으로 보여 실적 또한 전년 대비 개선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할부금융 및 리스 시장의 정상화에도 불구하고 금융회사의 자산 성장세는 다소 제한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올해 초 금융당국은 제2금융권 가계부채 억제 정책, 건전성 규제 강화 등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특히 제2금융권 가계부채 정책의 일환으로 가계부문 증가율을 한 자릿수로 관리하고 있어 동부분의 적극적인 영업 확대가 어려워져 총자산의 성장세는 전년 대비 둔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할부금융 및 리스사의 수익성 하락 압력은 지속될 전망입니다. 할부금융 및 리스 등 본업 부분의 운용 수익률이 여전히 감소세를 지속하고 있어 수익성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2016년의 경우 당기순이익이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ROA는 오히려 감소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이는 경쟁 심화 등으로 인해 본업 부분의 수익성 저하 현상이 지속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2017년 하반기에도 할부금융 및 리스사의 수익성 회복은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며 특히 시중금리의 점진적 상승이 예상되고 있어 조달금리 상승에 따른 추가적인 수익성 하락 압력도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건전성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래프에 나타나듯이 할부금융 및 리스사의 건전성 지표는 하락 안정 추세로 접어든 모습입니다. 이는 금융위기 이후 할부금융 리스사들의 지속적인 리스크 관리로 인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가계부채 및 기업 구조조정 이슈가 여전히 상존하고 있으며 동 문제들이 본격화될 경우 할부금융 리스사들의 건전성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금융당국도 건전성 규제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하반기에도 할부금융 및 리스사의 리스크 관리 강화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2017년 하반기 할부금융 및 리스 산업의 주요 이슈 사항으로 최근 금융당국이 발표한 할부금융 리스사 관련 규제 및 제도 변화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첫 번째로 지난 5월 금융당국은 신차 할부금융 이용에 따른 신용등급 하락 관행을 개선했습니다. 과거 신차 할부금융 이용 고객의 경우 은행 신용평가에서 제2금융권 대출자와 동일 취급하여 신용등급이 낮게 책정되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제도 개선을 통해 신차 할부금융을 이용하더라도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할부금융 이용에 거부감이 있었던 소비자들의 인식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할부금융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렸던 제2금융권 가계대출 총량 규제 시행입니다. 금융당국은 지난 2월 제2금융권 가계부채 확대에 대응하기 위해 기존 은행권 수준의 가계부채 대책을 제2금융권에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2017년 가계부채 증가율을 한 자릿수로 관리하는 방안이 포함됨에 따라 향후 할부금융 리스사들의 성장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제2금융권 건전성 관리 방안입니다. 금융당국은 미국 기준금리 인상에 따른 가계부채 부실 확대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지난 3월 동규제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금리 20% 이상의 고위험 대출에 대한 추가 충당금 30% 규정 신설, 할부 및 리스 채권에 대한 자산 건전성 분류 기준 강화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규제 대응을 위해 향후 할부금융 리스사의 고위험 대출 비중 축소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이상으로 2017년 하반기 할부금융 리스 전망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